이봐, 검문이다.
설마
우리 때문은 아닐 거야.
길이 막혔어요. 어쩌죠?
뚫어야지.
비키지 않으면요.
전부 끝장나는 거지.
삼 주 전
충분하군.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니콜라이 덕분이야.
따라올까요?
아니,
대위님, 여긴 왜 온 겁니까?
뒤처리하러 왔지.
여자와 아이도요?
음, 상황에 따라서 칼을 뽑은 이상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힐 순 없어, 카일.
인질이었습니다.
그게 전쟁이다.
옳고 그름의 기준이 뭡니까?
그 기준은 우리가 정한다, 하사. 누군가는 놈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남겨야 돼. 우리 손을 더럽혀 세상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그게 임무다. 못하겠으면 언제든지 말해. 나 혼자서 할 테니까.
아닙니다. 따르겠습니다.
좋아. 하디르가 놈을 죽이기 전에 잡자고.
수색조입니다.
알카탈라다.
아직 찾고 있군요.
늦진 않았군. 하디르를 막자. 바르코프를 죽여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막아야 돼. 바짝 붙어.
조용합니다.
하디르가 이미 장악했을 거야.
바르코프가 없으면 어쩌죠?
여기 없어도 언젠간 처리해야지. 여긴 알카탈라 놈들의 소굴이다. 어둠 속에서 기도 비행 유지해. 필요 없는 교전은 최대한 삼가하도록. 임무에 집중해. 총소리다. 가자. 문으로 진입한다. 조명 노려. 어둠 속에 숨는다.
가자. 전방의 적 대기.
هذا عم يقول انه بيشتغل لباركوف. طيب وينه؟
놈 많다.
قال في غرفة آمنة وما
계속 은폐해. 밝은 곳은 피해.
شو شرطون شاطر. شو؟ لازم نقول لي هدير؟ ماشي، هلا لاقي لنا شي مفتاح أو أي شيء لنفوت لجوا. طيب.
전진, 들키지 마라. 전기를 끊는다. 벽에 있는 차단기를 내려. 출구가 막혔다. 조명을 쏴 당황할 거다.
الزلمة بيكره الروس أكثر منا يا أخي.
움직일 때까지 기다려.
أحسن لك تشتغل مع عدوك اللي بتعرف.
좋아, 흩어지고 있다.
الضوء انطفى.
우측 둘, 놈들부터 친다.
طفت الكهرباء. بظن كل شيء تمام، رح كمل دوريتي.
나머지 처리한다. 클리어, 이동한다. 저기서 봐야겠군. 저기가 바르코프의 저택이다. 진입하기 전에 적 위치부터 확인해.
뭔가 있습니까?
주 건물은 조용하다. 시계탑, 교회, 수영장에 움직임이 있다. 하강해. 엄호는 내가 해주지. 로프 내리고 하강해, 카일.
대체 무슨 소리야? أنا العدو.
처리해. 내려가도 좋다. 수적으로 불리하다. 최대한 교전을 피해.
우측에 적이다. 잘했다. 차단기를 찾아. 암흑 속에선 우리가 유리하다.
알카탈라가 포로를 잡은 것 같습니다.
하디르가 바르코프를 잡았을 수도 있어.
이놈 상관이 어디 있는지 풀어. 너 한번 뒤져봐. 야, 이 존만한 새끼야. 뒤지기 전에 연구소가 어디 있는지 풀어. 어디에 있냐고? 어디냐고? 씨발, 얼마나 버티는지 보자. 이놈 상관이 어디 있는지 풀어. 아직도 정신 못 차렸고. 이런 개씨발 새끼야. 너 한번 뒤져봐. 야, 이 존만한 새끼야. 뒤지기 전에 연구소가 어디 있는지 풀어. 어디에 있냐고? 어디냐고? 씨발, 얼마나 버티는지 보자. 이놈 상관이 어디 있는지 풀어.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군. 야, 개씨발 새끼야. 너 한번 뒤져봐. 야, 이 존만한 새끼야.
بظن كل شيء تمام.
뒤지기 전에 연구소 어디 있는지 풀어. 어디에 있냐고? 어디냐고? 씨발, 얼마나 버티는지 보자. 니놈 상관이 어디 있는지 풀어.
하디르는 없지만 포로가 있습니다.
인질이 바르코프에 대해 알고 있는
가족을 배신하지. 이 사람 완전 탈진했습니다.
수영장과 교회에 있는 포로의 상태를 확인해.
아까부터 너무
적 차량이 순찰 중이다. 거리 유지.
내 귓속에 계속.
훌륭하다.
안 보인다. 알아서 진행하도록. 전투 차량 교전 금지.
كم واحد قتلته؟ أربعة بس. هالحيوان حنيزة بأكثر من عشرة.
모습이 보인다. 곧 교회다. 놈들이 교회에서 포로를 신문 중이다. 우측에 적이다.
وين صرنا بالاستجوابات؟
뒤에 무장 트럭이다.
لسه ناطرين المجموعة الأولى يجونا خبر. تتوقع شو صاير؟
기다려. 다른 놈이 보고 있다. 놈들이 눈치챘다. 기도미닉 유지하고 발각되지 마라. 우측에 적이 있다.
شو عم يصير هناك؟ مين هون؟
ما راح بعيد.
مين في؟
ما راح بعيد.
처리했다. 어쭈. 가일 벌집을 건드렸다. 놈들이 몰려올 거야.
일어나!
차단기는 서쪽이다. 전기를 끊어. Good kill. 명중.
어디 있는지 말하란 말이야! 빨리 말해! 이놈들이 한국인을 만든 거 알지?
조명 처리해주지.
عنه راح طلع
시야에서 벗어났다. 알아서 진행하도록.
تمام، رح كمل دوريتي.
확인했다. 하디르가 아니다.
우리 가족이 날 구하러 올 거다.
빌어먹을 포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죽이다.
바르코프가 하디르의 집에 쳐들어온 걸 그대로 갚아주는군. 마지막 포로는 수영장이다. 상태가 괜찮았으면 좋겠군.
من هنا مسك يا وقت.
숙여, 저기 식별하기 힘들게.
خليك منتبه.
우측에 적차량. 저 건물 근처에 움직임이 없다. 다른 곳부터 가보는 게 좋겠어. 어둠 속에 숨어라. 북쪽의 수영장. 수영장이 마지막이다. 하디르가 있는지 확인해. 보안을 강화하는군. 추가 정찰병이 그쪽으로 향했다.
ما شفت ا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ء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ثانية.
하디르가 아니다.
바르코프의 위치를 풀었는지 확인해.
ما بعرف، ما شايف شيء. تعوا هون،
이런, 이미 늦었다.
مين هون؟
포로는 삼 층 사호 하나만 되뇌고 있다.
음, 그게 유일한 정보군. 주 건물 꼭대기층으로 와라. 거기서 만난다.
هذا أنت يا أخي؟ رح كسر.
작전 지역이 대낮처럼 환해졌다. 그대로 가.
이동한다. 내부로 들어간다.
삼 층으로 이동해.
삼 층으로 이동한다.
사격주의. 내가 위에 있다.
문 열어. 뭐 할게?
ما شفت أثر إله.
사호일.
체포해, 빨리.
برايس، 난 당신들인지 몰랐어.
멍청한 놈 바르코프는 어디 있어?
여기 없어.
가족은 있잖아.
놈을 보호하려고?
아니, 널 데려간다.
빨리.
잠깐! 난 저기 아니야. 가스 만드는 곳을 알아. 위치를 안다고.
여기가 화학공장인가?
그래, 거기를 공격할 거야. 우린 같은 편이야, 프라이스.
이렇게는 아니야.
그러니까 도와줘. 제발 내 동생을 도와줘. 어제?
엎드려! 바르코프의 병력이다.
나가는 길을 알아. 북쪽 터널.
함께 간다. 순순히 따라와.
예, 안 열려!
칼! 문 열어 빨리! 계속 이동해. 아들을 아주 제대로 들쑤셔놨군.
가야 돼, 빨리!
뒤통수 치지 않길 바란다, 하디르.
카일 도와줘. 엄호할게.
카일, 괜찮나?
공격이다!
일어나! 여길 뜬다!
카일, 움직여!
저기다. 쭉!
찾았다!
엄호해줘! 이 층이다! 저기 접근하고 있다. 빨리 움직여! 함저등 조심해! 정문을 통과한다! 서둘러! 저기다. 북쪽! 계단이다! 북쪽! 엄호해줘! 책상!
엄호해!
저기 더 있다. 북동쪽!
적을 찾았다!
저기 더 있다. 남서쪽!
터널이 보인다! 저기 나간다!
미사일!
잠겼어. 뭔가 열 수 있는 게 필요해.
이걸 써!
열렸다. 가자.
음, 정신 차려.
바짝 차리고 있습니다.
그럼 연구소를 공격하자. 야!
신경 꺼라. 넌 제 것을 치를 거다.
프라이스!
돌아갈 길은 없다는 건 너도 잘 알겠지.
당신은 옳은 선택을 할 거지? 응?
대위님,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도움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지.
가.